자동차를 탈 때에 어디가 상석인지를 모릅니다. 그래서 젊은 목회자들은 교인들을 보고 먼저 타라고 그래요. 그리고 자기가 제일 마지막에 탑니다. 그걸 자기는 예의라고 생각합니다. 일반 직장에 가면 자동차를 타는 매너, 예절은 기본으로 교육받습니다. 그래서 그 자동차 주인이 직접 운전할 때는 상석이 바로 운전석 옆자리입니다. 교인이 직접 운전하는 자동차에 목회자가 그 뒷자리에 앉는다. 이건 무례한 겁니다. 만약에 기사가 있다. 그 교인차에 기사가 있다. 그래서 뒤에 타게 된다. 그러면 제일 상석은 기사 대각선으로 제일 창 쪽입니다. 이 자리를 그 차주가 타야 됩니다. 목사는 안쪽으로 타야 합니다. 그래서 제가 목회하던 교회에는 목회자들을 위한 매뉴얼에 자동차를 타는 법 전부 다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. 여러분이 목회하는 교회 교인들이 자동차 하나 탈 때에도 우리 목사님이 이런 걸 모르는 예의와는 먼 거리에 있는 사람이다. 교인들이 어떻게 생각할까?